일단 헬스장 왔는데 어떤 운동해야 하나요? 트레이너에게 물어보기도 부담스럽고 헬스 초보이면서 어색한 헬스장에 왔습니다. 자, 어떤 운동을 해야 할까요? 처음 십오 일엔 그냥 걷기만 십오 분 정도 하고 집에 가시길 권해드립니다. 너무 미미하다고요? 일단 습관을 들이는 과정입니다. 습관이 되어야 다음 과정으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. 습관이 안 된 상태에서 과한 운동을 할 경우 신체는 헬스장 가는 것은 고통이라는 인식을 해버립니다. 고통이라고 신체에서 인식했을 경우 어느 순간 핑계를 대고 헬스장을 안 가게 됩니다. 그러나 습관으로 만들어버리면 어느 정도 고통을 줘도 감내할 수 있습니다. 이게 습관의 무서움이죠. 일단 십오 일 동안 매일 십오 분 걷기를 통과했다면 네이버에서 동영상으로 배우는 근력 운동을 검색합니다. 친절하게 운동하는 과정이 스크린샷과 동영상으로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. 이 중에서 여러분이 하고 싶은 부위의 운동을 찾아서 하나 해보시면 됩니다. 여러 가지 해보시면 그 중에 자신과 잘 맞는 운동이 있습니다. 일단 그 운동을 열심히 해보세요. 그래서 어느 정도 성과를 내게 되면 다른 운동도 할 수 있는 토대가 만들어집니다. 일단은 하나씩 해보세요. 오리엔테이션이라고 생각하시고 가벼운 무게로 자세에 집중해서 도전해보세요. 운동을 하나하나 알아가는 재미를 느껴보세요.